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오늘은 행복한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행복한 토요일이고 또 산행도 많이 가시고, 요즘에 가시면은 이제 고사리, 두릅, 뭐 쑥, 산에 가면 먹을 것이 천지가 널려 있습니다. 나물들이. 근데 이제 좀 시간이 없으신 분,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조금 가기가 좀 어려우니까 이제 사서 드시고, 뭐 요즘에 보약이 뭐 나물이 보약이라고 합니다. 나물이 보약이고, 낮에는 초여름 날씨입니다. 아주 낮에는 상당히 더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좀 시원한 옷을 입고 다녀야 되는데, 산에는 절대적으로 반팔 입고 가시면 안 되고 또 꼭 긴팔을 입으시고 바지도 짠짠한 거 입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산에 들어가시면 가시가 <clears throat> 가시가 가시나무가 많이 있어요. 맹감나무 같은 가시나 이런 것도 찔리면은 살이 들어가고 또 상처가 나는데, 산에 많이 다니셔서 면역력 있으신 분들은 면역력 있으신 분들은 좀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면역력이 없으신 분들은 대부분 화상이 일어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장미가시 찔려서도 그 제가 확 제가 보지는 않았어도 어 장미가시 찔려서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산에 다니셔도 가시 같은 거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못 찔리면 화장품 주사 맞듯이 이 산에 가서도 그런 게 가시가 찔려 가지고 덫이 나면 얼른 병원에 가셔서 주사를 맞으시는 것이 최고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벌써 찐득이가 기승을 부리고 있죠. 전번에 뉴스에 나오는데 찐득이 벌써 물려서 병원에 오신 분들도 있다고 하니까 어 뭐 고사리, 두릅 이런 애들 채취하는 것도 좋지만 항시 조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 제가 어제는 제가 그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예, 또 전화도 들어오고 문자도 들어오고 자주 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 성냥반 아니냐고 이제 그래서 전번에 젓가락 단엽을 보여드리면서 그 서반을 보여드렸더니 예, 그게 성장반 같다고 이제 그래서 이제 다시 이렇게 확실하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또 제가 얘는 세 개를 산채를 해서 제가 이렇게 배양하고 있다고 했죠. 자, 이렇게. 근데 이렇게 나올 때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제가 보기에는 뭐 큰 뭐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꽃반으로 좀 생각되지 않나 저는 생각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소멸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얘도 배양 현재가 그렇게 오래 안 됐기 때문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목이 자꾸 맺혀서.
어, 이것을 제가 배양 현재는 그렇게 오래 안 돼서 저도 <clears throat> 고정성이 확실히 있는가 그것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로서는 또 신화가 어, 지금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가까이 컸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한 오 센티미터 되겠죠. 예? 이렇게 컸는데, 어, 이제 얘는 지금까지도 이렇게 반이 이렇게 남아 있다는 겁니다. 예? 자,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제 많이 크지 않느냐, 이제 그래서 제가 어제, 어제 산에 한번 여기 또 다시 한번 가봤습니다. 여기 자리를 안 나왔었어요. 한 이 년 그렇게 됐는데 없었는데 어제 가니까 또 이상한 난초가 또 보여서 제가 하나 가져왔습니다. 가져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뿌리는 이렇게 보시면은 뭐 아주 짱짱하고 여기 신화가 이렇게 하나 붙어 있죠. 신화가 이제 이렇게 밀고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얘도 똑같은 애입니다. 그, 그런 종자하고 얘 종자하고. 근데 조금 얘는 키가 좀 더 크네요. 얘는 한 사십, 삼십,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얘는 지금 끄트리도 조금 이렇게 탔는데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얘는. 그리고 얘는 제가 못 봤었는데, 거기 갔어도 못 봤었는데 어저께 어째 눈에 띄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벌브가, 벌브가 또 하나 있고, 이렇게 뭐 이렇게 뭐가 뜯, 이제 뜯어 먹었겠죠. 예, 이렇게 뜯어 먹었고, 자, 그리고 잎은 지금 세 가닥이었는데 이제 두 가닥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돼서 지금 삼십 센티미터가 넘는데 얘가 정상으로 그러면 한 사십 센티미터까지 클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아주 가늘어요. 얘는 뭐 이렇게 채도 영 점 삼, 영 점 삼 밀리미터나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조금 올렸어요. 고번 올렸습니다. 고 이 점 영입니다. 지금 이 점 영, 이 점 영에다 놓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네, 근데 얘도 신화가 또 이렇게 나올란가, 이렇게 색상을 물고 나올란가는 이제 제가 심어 보겠습니다. 얘는 심어 보면 이제 알겠죠. 심어서 이제 올해 또 한 두 달 있으면 <laughs> 알겠죠. 근데 종자가, 이 종자성이라는 애들은 다 틀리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애들도 있고, 또 그 같은 자리에서도 제가 그랬죠. 언젠가 동자묘가 한 삼백 개 이상이 쫙 깔아졌었는데 거기에서 중투 딱 하나가 나왔습니다. 하나. 저도 그래서 거기에 삼, 사 년 동안을 다녀봤는데, 삼, 사 년 동안을 다녀봤는데 안 나와요. 안 나오더라고요. 그, 그러기 때문에 이 난초라는 거는 밑이 침이 형성될 때, 생강근이 형성될 때 돌연변이로, 돌연변이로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좌우가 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젓가락 단엽, 젓가락 단엽도 이렇게 확실하게 이렇게 반성을 물고 나와서 소멸도 된다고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일월화도 제가 그때 그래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죠. 자, 일월화, 일월화가 얘는 좀 다른 다른 애들하고 좀 조금 틀린다고 그랬죠. 자, 지금 신화를 밀고 있어요. 신화를 밀고 있는데 이제 얘가 나올 때 이렇게 이렇게 나온, 나오는 것을 제가 보여드렸죠. 지금 얘는 이제 많이 이제 녹이 좀 많이 찼죠. 이렇게 바늘, 얘도 서바늘 이렇게 많이 띄고 나온다고 제가 보여드린 애입니다. 얘도. 그래서 이제 녹이 좀 차들어온다는데 녹이 차들어오죠. <clears throat> 뭐 제가 얘기하는 것은 이제 꽃이 이제 전시장에도 <clears throat> 전시장에도 나왔었죠. 색화, 색화 소심이 나왔었는데, 어, 저도 그래서 얘를 구입을 해냅니다. 얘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내년에 내년에 우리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월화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왜 얘를 또 보여드렸냐면 어저께 제가 단엽성 일월화를 보여드렸죠. 일월화 어제 걔가 어, 세촉, 세촉이고 지금 밑에 신화를 또 두 개를 달았습니다. 그 이제 걔가 또 성장하는 모습을 제가 자주 보여드릴게요. 걔는 이렇게 안 생겼습니다. 얘는 완전히 걔는 단엽같이 그냥 쫙 꽂아 올렸죠. 얘는 지금 키가, 얘는 키가 좀 상당히 이제 조금 큰 애입니다. 제가 이거 일월화가 보통 십오 센티미터짜리 그런 애들도 있고 이십 센티미터짜리도 있습니다. 일월화가 그 이십 센티미터짜리도 있고, 제가 이제 그런 애들은 이제 지금 분주를 다 했기 때문에 분주를 하고 판매도 했고 그래서 어 뭐인데, 예, 그렇게 짧은 애들이 있느냐면 단엽개체식으로 나오는 애들이 있고 이렇게 그냥 어, 이렇게 그 잎이 환엽, 환엽식으로 이렇게 나오는 애들도 있고, 얘들도 이렇게 성장을 했어도 이렇게 무늬를 갖고 있다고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안 성장반이라고 해서 제가 또 보여드리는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 이렇게 이제 초보분들이 많아서 두 달 된 분, 한 달 된 분, 뭐 삼 개월, 오 개월 그런 분들이 많이 요즘에 많이 회원가입을 해 주셨습니다. 제가 회원가입을 무료 나눔 같은 것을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제 하니까 이렇게 많이 들어와 계신데, 그분들이 이제 문자 전화 이제 산행도 가시면은 계속 사진 찍어서 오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사, 궁금한 점 있으면 사진 찍어서 보내오시면 제가 꼭꼭 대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성의껏. 제가 보질 못해도, 보지 못한 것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화가 오면 이제 가서 또 그 보고 사진도 보고 그랬습니다. 얘는 제가 한번 분갈이를, 분갈이를 안고 무게만 살짝 하고 꽃을 보려면은, 꽃을 보려면은 분갈이를 하면 꽃 색상이 변한다고 그러니까 제가, 어, 얘는 분갈이를 않고 살짝 그 약식만 한번 올려놓겠습니다. 약식 분갈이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꽃을 단 다음에 가을에 가서 제가 한번 해볼까 합니다. 해볼까 해서 그 이제 지금은 않고 안 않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색은 이제 어쨌든 우리 선생님들한테 이제 제가 이렇게 또 보여드리는 것은 이제 선생님들이 초보분들 때문에 이제 제가 어 그 소멸되지 그 않는 자라서 아직까지 소멸이 안 됐다고 제가 했더니 그럼 한번 또 영상 한번 더 찍어보시오 그러길래 제가 찍고 있는 겁니다. 아 근데 이렇게 보면 아직도 이렇게 다 컸죠. 커서 벌써 신화를 하나씩 또 올리고 있습니다. 아들들이 또 크고 있는데 뭐 이 정도면은 뭐 이 정도면은 꽃에 틀림없이 묽었죠. 예. 자, 이렇게 지금 또 시, 어, 하나씩 양쪽에 두 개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이게 재미난 것이 뭐냐면은 이거 한 촉씩 찢어서 이렇게 해놓은 것도 재미나지만 촉수 들리는데 이렇게 놔둬도 양쪽에서 신화가 올라오면은 일 년이 네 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너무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찢는 거 지, 저, 저도 이렇게 잘 <laughs> 뽀개는 거를 잘 뽀개는 편인데, 음, 이런 애들 보면 이런 애들은 건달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 일 년이 두 개, 네 개씩 봄가을로, 봄가을로 잘 받으면 네 개도 받을 수 있는데 뭐 구태여 이렇게 뽀갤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 우리 선생님들 또 막 촉수 늘린다고 잘못 뽀개면 죽습니다. 예. 초보분들은 경험이 많이 생기시고 하는 하고선 이렇게 뽀개는 것도 뽀개셔야 됩니다. 그리고선 좋은 난초들은 여기 주변 분들, 주변 분들 이렇게 계신 분들한테 뽀개 달라고 하고 그 약품 처리도 좀 해달라고 하고 그렇게 하세요. 예. 주변 분들 계시면은. 예, 그리고 요 가, 가차에 계신 분들은 토요일 일요일 날 제가 경매를 하니까 토요일 일요일 날 가져오시면 어, 분주도 해드리고 약품 처리도 해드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토요일 날 가져오시면 초보분들. 아, 제가 내일, 내일 제가 내일은, 어, 두 시, 두 시에 내일 경매를 합니다. 두 시에 경매를 하니까, 어, 난초를 팔으실 거 갖고 오시면 제가 내일 경매 해드리겠습니다. 내일 가져오시면, 어, 여기 목포나 광주, 목포 광주권 이렇게 나주권에 계신 분들 내일 판매하실 난초 있으면 내일 가지고 오세요. 예. 내일 가지고 오시면 내일 제가 이렇게 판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를. 그럼 오늘, 오늘 오후에도 전화를 주시면 제가 그 시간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갖고 온다고 하면은 제가 시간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두 시에 시작한다고 했는데 한 시 반 정도에, 한 시 반 정도에 제가 영상을 켜놓겠습니다. 한 시 반에, 한 시 반에 영상을 켜서, 어, 그리고 또 어제 이제 제가 삼 일 전에 그 우리 구독자분이신데 그분이 골동품을, 골동품을 한 열 점, 스무 점 갖고 왔습니다. 열 점, 스무 점. 어, 그것을 뭐 지가, 그, 지가 어디서 갖고 사가, 사온 건 아니에요. 그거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어, 자기 이제 할아버지 때서부터 그 있던 거라고 가져온 겁니다. 내일 이제 밥그릇도 한번 손 보여볼게요. 밥그릇, 국그릇, 밥그릇, 국그릇이 있는데 참, 그 모르겠습니다. 그, 그게 그냥 일반인이 쓰던 게 아니라고 했는데, 일반인이 쓰던 건 아니던데, 이제, 이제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관공서에서 썼으니까 이제 뭐 대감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이렇게 쓰던 밥그릇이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저도 그걸 이렇게 그 이렇게 확인을 안 해봤어요. 그것을 제가 그것을 감정 뭐 받고 이렇게는 안 했는데, 어쨌든 제가 뭐 그게 최근 거는 아니고 그 어쨌든 그게 다 일제시대째 이상 넘어가는 거라고 하니까, 어 이제 내일 한번 이렇게 보시고, 보시고 한번 구매해 보실 의향이 계신 분은 내일 구매를 한번 해 보시면 됩니다. 뭐 가격은 제가 뭐 몇천만 원 달라는 거 아니니까 그냥 출발가는 그냥 십만 원서부터 이렇게 출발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십만 원. 그 제가 그거 그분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할아버지가 갖고 계시던 건데, 할아버지가 갖고 계시던 건데 아주 깨끗해요. 어디 접 하나 안 떨어졌습니다. 누구 말대로 신작 같습니다. 아주 새로 만들어낸 거. 그렇지만 새로 만들어낸 애들하고는 이런 밥그릇이 틀려요. 이런, 이런 밥그릇이, 왜냐하면 그건 산화가 왔습니다. 이, 이제 내일 그, 그것은 내일 설명하고 <laughs> 그래서 내일 설명해. 저희가 또 얘기하다 보면 끝이 없어요. 자, 얘, 얘는, 예, 엊그저께 또 올렸던 애인데, 어, 그게 뭐라고 했냐면, 우리 초보분이, 아이, 이제, 자기도 이걸 하나 이렇게 구매를 하고 싶다고 그래서, 어, 제가 그 말씀을 드리려고 또 갖다 놨어요. 어, 천종무지를 구매를 하신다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 반성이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제가, 저도 천종무지를 저, 제가, 어, 가지고 있던 애들이 약 한 열 분 이상이 됐었어요. 제가 그 천종무지를 배양을 했던 게. 근데 이제 판매를 다 했지요. 예, 판매를 다 하고 지금은 이제 한 대분 정도 반은 판매고 반은 갖고 있는데, 어, 그 지가 갖고 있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반성이 이렇게 그 호피처럼 이렇게 나오는 애들은 이제 없습니다. 이게 그렇게 드물어요. 없는 게 아니라 드물다고 보셔야지. 이게 사람들은 이게 약해라고 이제 전번에 그 영상에 올라가니까 약해로 보인다고 했는데 약해하고는 틀리는 게 뭐냐 하면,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다 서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서, 서식으로. 이 호피처럼만 찍혀 있으면 약해인데, 자, 이렇게 서성으로 나와 있죠. 어, 난초가 서성 반성을 다 띄고 있습니다. 서성 반성. 그리고 엄마 쪽도 보면은 엄마 쪽도 소멸이 됐지만 엄마 쪽도 그 반성을 갖고 있죠. 예, 엄마 쪽도 소멸됐습니다. 얘는 엄마 쪽도, 엄마 쪽도 소멸이 됐는데 반성을 갖고 있었는데, 반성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소멸이 돼서 어, 잘 나타나지 않는데 이 아들이, 아들 쪽에서는 이렇게 확실하게 나왔습니다. 이제 근데 이제 올, 올 여름 촉을 이제 조금 있으면 올릴 텐데, 조금 있으면 올라오고 있을 텐데 이제 한번 보면 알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또 하나도 이렇게, 이렇게 된 애가 있는데, 어, 얘는 발전을 상당히 한 겁니다. 지금 엄마 촉은 뭐 한 오 밀리미터, 엄마 촉은 오 밀리미터 밖에 안 되는데 아들 촉은 십 밀리미터 됩니다. 아들 촉은 십 밀리미터. 그렇게 발전을 해버렸어요. 곱으로 발전하면서 이렇게 판을 띄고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 것은, 어, 구매를 하셔도, 어, 천종무지가 이제 판매를 사이트나 이 그 이제 우리 그 유튜브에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지요. 많이 판매가 되는데 걔네들을 구입을 했다고 해서 이렇게 한 번에 신화가 나오지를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구매하시는 거는 좋습니다. 이제 배양을 해 보시는 것도 좋은데, 예, 너무 실망을 하시지 마시고 신화가 나와서 어째 그렇게 안 나오냐 하고 실망하시지 마시고 구매를 하시도 이렇게 배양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제가 그래서 그것을 제가 이렇게 한번 다시 보여드려 가면서 우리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구매를 하실 때도 이렇게 보셔가지고 이렇게 반이 반성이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그 일월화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일월화 보여드렸으면 이렇게 반성 있는 애들을 좀 찾아서 구매를 하시면 좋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약간씩 있는 애들, 이렇게 약간씩이라도 약간이라도 대궐 쪽이라도 약간이라도 있는 애들, 그런 애들을 구매하시면 어 다음에 또 발전을 자꾸 하다 보면 터질 수도 있고, 뭐 얘가 꼭 뭐 중투로 지가 터진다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반성도 이렇게 가고 천종무지라 할지라도 이런 이렇게 문 이렇게 그 반을 물고 나온다. 이렇게 서시기로 서반시기로 이렇게 물고 나온다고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게 산반이라는 것은 이 끝으로만 산반이 가는 게 아닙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 끝으로만 산반이 가는 게 아니라 이 기부 쪽으로도 산반이, 기부 산반도 있습니다. 이 기부 산반, 어, 기부 산반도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선생님들은 이제 초보분들이 잘 공부를 잘 하셔야 돼요. 끝트리만 산반이 딱 물어서 산반이 아니고 기부 쪽으로 산반이 이렇게 산반이 깔아지는 애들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산반이라는 건, 그러니까 판단을 잘못해 보시면 꽃에서는 산반이 물었는데 입에는 산반이 안 나타난다고 하시는데 기부 산반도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예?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어, 얘도 천종도 산반, 산반 호에서, 산반 호에서 중토로 터진 애기 때문에 중토로 발전했죠. 터졌다고 하는 것보다 발전했다고 하는 것이 더 확실한데 발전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도 어, 그 난초를 천종이 그 산반에서 발전이 됐다는 것을 미리 잘 공부를 해 두시고, 어, 뭐 노트에다가 이렇게 체크를, 체크를 해 놓다 보면 외워집니다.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어, 처음에는 적어 놓고 약간 자꾸 한 번씩 들춰봐야 됩니다. 이 동영상만 쓱 보고 지나가고 지나가고 하면 그때뿐이지, 예, 연세가 자꾸 들어가시면 그때뿐이지 어, 생각이 안 난다는 겁니다. 예, 생각이 안 나기 때문에 체크를 자꾸 하셔서 노트에다 체크를 하셔서 한 번씩 다시 검토를 해보시고 검토를 해보시고, 어, 이렇게 발전도 한다. 천종이 이렇게 발전해서 중토로 터진다. 그 천종 발전해서 무지에서 발전해서 터지는 거 영상에 많이 있더라고요. 영상에 많이 있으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뭐 꼭 이런 데도 아니어도 약간 이런 무지 같은 데서도 그냥 한 번에 중토로 툭 터지는 애들도 있고 호로 터지는 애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또 산에 가시면 요런 애들 갖다가 배양하시면 얘들이 키가 좀 짧아질 수도 있고 더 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 이런 애들 이렇게 이게 그래서 제가 얘를 그 젓가락 단위 그 또 한 분이 얘기해서 그 제가 다시 보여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예. 아까 걔 키백이 큰 애하고 똑같죠. <laughs> 예, 이렇게 보시면 끝에, 끝에도 이렇게 판이 남아 있습니다. 끝에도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끝에 쪽에서 한 번씩으로 판이 남아 있죠. 그러니까 얘가 신화 올라올 때 이렇게 올라오는 겁니다. 예, 아들이. 아, 저 이쪽에도 또 눈 하나 내밀고 있는데, 그, 어떻게 성장 잘 했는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보니까. 예, 이렇게 해서, 어, 우리 선생님들 궁금한 점을 다시 한번 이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일, 내일 우리 선생님들 내일 두 시, 두 시, 두 시 경매 영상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두 시. 내일 두 시에는 제가 조금 전에 누차 말씀드렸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이 판매를 하고 판매를 해보고 싶으시면 많이 갖고 오시지 말고 처음에는 한 세 개, 다섯 개 정도만 갖고 오시기 바랍니다. 세 개에서 다섯 개. 그렇게 하고 또 판매를 해 보시고 또 재미나시면 판매를 하시고 또 구매도 하시고 또 옆에도 어 옆에 난실에서 같이 배양하고 계신 분 거 또 구매도 하시고, 내가 보다가 실증이 나는 난초가 있으면 또 판매를 하세요. 판매를 하시고 또 다른 걸로 뒤잡으면 됩니다. 또 바꿔치기 한다는 거죠. 이놈을 판매를 해서 내가 또 다른 걸로 또 사는 겁니다. 또 구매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실증을 느끼지 않고 재미나요. 팔고 사고 팔고 사고를 해야 또 눈높이도 높아지고 난초에 대해서 확실히 공부가 됩니다. 난초에 대해서 확실하게 공부가 돼요. 자꾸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해보셔야 어, 확실하게 에, 난초가 공부가 된다는 겁니다. 딱 하나만 갖고 키우시면, 걔만 갖고 키우시면은 아, 얘가 이러라구나, 그리고 아, 얘가 그냥 사계구나, 그렇게만 생각하시는 거죠. 그래야 이 난초라는 것은 사계도 종류가 다 틀립니다. 변이가 왔기 때문에, 변이가 와서 뭐 무늬가 잘 들어오는 사계가 있는가 하면 무늬가 잘 안 들어오는 애들도 있고, 무늬가 잘 안 들어오는 애들은 또 어떻게 하면 잘 들어온다. 걔들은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올라올 때 화통을 씹니다. 화통을 씌웠다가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나 이렇게 크면 화통을 벗겨서 빛을 서서히 주기 시작하면 색상이 이쁘게 들어옵니다. 예, 저는 뭐 저도 있는데 저도 색상이 안 들어왔어요. 색상이 하나도 없는 애이기 때문에 제가 구입할 때도 없는 애를 구입을 했어요. 저렴하게. 저렴해도 그때 오십만 원입니다. 뭐 사계가 저렴해도 요즘에는 가격이 좀 내렸는데 어, 작년만 해도 사계 뭐 오십, 칠, 팔십만 원씩 이렇게 백만 원씩 갔죠. 운무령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갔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좀 가격이 조금 내렸으니까 어, 잘 구매하시면 저렴한 것도 구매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일 어, 내일 오후 두 시에 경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차 말씀드리지만 내일 판매를 하실 난초를 가져오시면 제가 내일 판매를 금방 판매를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제가 현금으로 금방 드리겠습니다. 판매 가격이 되면은 그러면 제가 배송하는 것도 제가 포장을 해서 포장을 해서 제가 배송을 해 드리겠습니다. 예. 뭐 선생님이 갖고 오셨으니까 그럼 또 갖고 와서 배송해라는 소리는 않겠습니다. 제가 판매해 드리고 배송까지도 제가 해 드리겠습니다. 배송까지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럼 우리 선생님 늘 건강하시고 내일 내일 오후 두 시에 뵙겠습니다. 그럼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토요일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